오십오 세 미우라, 사부리그 팀으로 임대 이적. 십일 일 발표 예정. 김성진 기자. 일본 축구의 레전드 미우라 카즈요시가 일본 사부리그 팀에서 오십오 세 현역 선수로 뛴다. 십 일 일본 스포츠닛폰, 스포츠호치 등에 따르면 미우라는 사부리그 격인 일본풋볼리그 소속 스즈카 포인트게터스로 임대 이적한다. 미우라는 지난해 시즌 종료 후 이적을 모색했다. 미우라가 이적 의향을 밝히자 제이투 리그 팀부터 하부리그 팀들까지 여러 팀이 영입 의사를 밝혔다. 물론 소속팀인 요코하마 에프씨는 미우라와의 재계약을 추진했다. 미우라는 고심 끝에 스즈카 이적을 결정했다. 스즈카는 지난해 여름부터 미우라의 친형인 미우라 야스토시가 감독 겸 단장으로 팀을 이끌고 있다. 형제가 감독과 선수로 한 팀에서 뛰게 됐다. 미우라는 요코하마 에프씨와 재계약한 뒤 스즈카로 임대 이적하는 방식으로 팀을 옮길 예정이다. 요코하마 에프씨는 미우라의 등번호인 십일 번을 결번 처리했다. 스즈카는 십일 일 오전 열한 시 십일 분에 미우라의 영입을 발표할 예정이다. 사진 게티 이미지 코리아 취재문의 이메일 주소 copyright 스포탈코리아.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